70에? 아, 오케이.
아니, 아니.
겐지 있어요. 아, 내가 메르시 그렇게 잘한다고 소문이 나 있어.
뒤에 겐지. 겐지 힐 밴.
아나 개피.
아나 봐, 아나 봐, 아나 피.
아나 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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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와, 저거리 산다고? 말도 안 돼.
아비.
아나 다운.
아나 피, 아나 다, 아나 다.
모이라 개피.
뭐라 피, 뭐라 피.
겐지 피반. 아니, 뭐야.
다운.
라인 피반.
라인도 피, 라인도 피, 라인도 피.
겐지한테 물려요. 우리 하나 겐지. 우리 하나 겐지한테 물려요.
자리야 필. 나이스.
우리 힐러 없죠?
잡았다.
제가 메르신 데려올게요.
나이스.
메르신 데려올게요.
앞에 안 나갈게요.
그래서 왜 먹었어?
아, 몰랐어요. 가는 길에. 저도 모르게. 너무 달콤해 보여서.
아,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모이라.
그러니까 불빛 때문에 힘들거든. 이게 우클릭 빠졌어.
라인 겐지 궁 있어요. 겐지 궁 있어요. 나노 겐지 가능하죠?
왼쪽에 겐지.
앞에 와줘.
나노 겐지 가능하죠? 갑시다.
아, 씨발, 잘못 썼다.
뭐야? 여기서 왜 끊겨?
잘못 썼다. 도와줘야 돼.
아, 밀렸어, 타이밍.
둔피 개피. 다운.
나이스. 오른쪽에 자리야 필.
뭐야, 실화냐?
자리야 컷.
겐지 피, 겐지 피.
나이스. 잘한다.
겐지 있었는데.
나 궁 on이에요.
확인, 라인 반.
여기 1인분 써도 아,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뭐?
힐 밴 좋았다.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나이스.
메르시 컷.
모이라 개피.
라인 뒤로 빠졌어.
와,
겐지 궁 있어요.
라인 개피.
우리 우클릭 빠져.
자리야 필.
메르신
자리야
둔피 펄면.
겐지한테 붙어봐요.
궁 있어.
메르시는 겐지한테 붙어봐요, 겐지한테.
나 힐 좀, 나 힐 좀. 아, 죄송, 죄송. 상대 자리야 궁. 아, 자리야 궁 없구나.
겐지한테 괜히 붙었네.
용검 못 쓰겠다. 용검 어렵다. 나머지는 괜찮은데.
까비, 까비.
채씨 움직여. 그렇지.
죄송, 죄송. 포가,
아, 뭐야, 졸라 느리네.
모이라 필. 아, 까비.
소리 빠졌어.
준비 준비. 진짜
나이스 버리고.
나이스 컷.
네.
라인 들어가요. 라인 들어가.
다운. 그렇지.
나이스. 앞에서 뻐길게요.
들어올라. 이제 들어갔어.
트레 온다, 트레. 트레, 트레.
딸피.
나이스.
라인 길 막았다.
개꿀, 개꿀. <clears throat> 오리사 할까요?
아무거나 다 해도 상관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다리 하나 해야겠지. 오리사 오고 괜찮지.
아, 일단 이걸로 하다가
네네, 하다가.
나올 거거든. 왼쪽 방 들어가, 왼쪽 방. 살아나왔다.
파르시, 파르시. 파르시다.
우리 자치부터 봤어요.
오라 개피, 오라 개피.
잘못해서 천천히니까.
나이스, 힐러 다.
나이스.
아, 내가 왜 죽어? 아, 씨발.
나이스.
아, 죽었다. 뭐야?
아이고.
아니야, 이거 나이스가 아니야, 지금.
파라, 파라. 어, 다 잘렸어.
왜 아니야?
어, no nice.
어.
아, 이게 말이 돼?
우리 뭐야. 파라 견제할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파라 위치 말해줘요.
파라 정면에 있어요.
정면하게.
왼쪽, 왼쪽.
파라 피, 파라 반.
파라 오른쪽.
파라 피, 파라 피. 파라다이, 파라다이.
얼굴 빠졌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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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나이스.
팔아, 팔아, 팔아.
잘랐어요, 잘랐어.
아, 벨트 있었는데 누가 먼저 땄어. 벨트 있었는데 아깝다. 와, 아프다. 나 원래 했는데.
아, 아파.
파라 날고 있어요.
파라 오른쪽, 파라 오른쪽.
아, 점프했는데?
우리 파르시 해줘도 될 것 같은데. 상대 그냥 뭐 우리 명 떴어요.
나이스. 나 힐 좀. 나이스. 라인 컷.
파라다이, 파라다이.
미안. 아나 케어 가능.
어, 감사해요.
나 궁 있어요.
뭐야, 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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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죠?
오, 잔다, 호 잔다. 어, nice. Nice, nice.
갑자기 지면 어떡해요? 놀라잖아.
아, 뒤에 라. 다, 다 뚫리네?
아이고.
궁 없이.
파라 궁 아껴요. 나랑 같이 궁 쓰, 어.
썼어, 이미.
오케이. 겐지 궁이랑 나랑 써야겠다, 그럼.
확인, 확인, 확인. 상대 막을 거 없어요. 수비공 없어요.
네네.
메르시님 미안해.
나도 죽을 것 같아. 근데 나 살았어.
<laughs> 라인, 라인 뭐야?
와, 아파.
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가.
로드호그 필, 아, 실패됐다.
이거 나노 빨리 채워봐요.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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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와, 이거 말도 안 돼. 타이밍 봐.
아, 뭐야, 다 잘랐어.
라인 잘 봐, 라인.
미안, 미안.
와, 뭐야.
봐야.
누구 살려야 되지, 이거.
필수가 있나?
하다가 안 죽지 뭐.
뭐 1백이 없어.
아이고. 이번 판 밀린 듯.
괜찮아요.
<clears throat> 까비, 까비.
나온 단계 더 있어요. 나온 단계 더 있어요.
점수 1대 1.
이럴 수가. 그대는 죽었다고 생각했건만.
미안해, 라인하르트. 그 모든 일을 겪고 나니 시간이 필요했어.
파이팅! 할만해요, 할만해요.
5, 4, 3, 2, 1.
할만함. 네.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저 멜시 계속 밀게요.
네.
파이팅.
눈피?
상대 파라 뜨겠지?
루시우.
호그, 호그, 호그. 메시필, 메시필.
루시우 잔다.
메시필, 메시필.
컷.
나이스.
거점 힐 좀.
메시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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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필. 진짜 필, 진짜 필.
아, 죽었어?
루시우 개피. 아.
아이고.
뭐야, 이거. 왜 밀려?
힐을 어떻게 봐줘, 우리가.
눈피 개피.
개피. 아, 다 개피, 다 개피.
라인 개피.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와, 잘한다, 겐지.
우리 아나가 너무 밀리긴 하는데 아나님 미안해요.
메르시 일로.
아니, 질러?
제가 근데 할 수 있는 딜러가 겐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모든 플랫폼에서는 겐지밖에 못해서 딜러는.
오케이.
나 궁 있어요. 나 궁 있어. 다 묶었어요.
이제 컷.
힐러를 바꿔.
안에 로드호그.
맥크리필, 메르시필, 메르시필.
나 좀 도와줄 분.
메르시컷, 메르시컷.
아이고.
그냥 저도 바꿀게요. 다른 딜러도 해봐야죠.
오케이. 먹히나?
아,
겐지바, 겐지바, 겐지바.
깨긴지, 깨긴지.
라인필?
근데 못 들어가요, 이거. 끝났다. 까비. <clears throat> 아까워, 아까워.
그래도 수고했어요.
네네.
누구야?
어우, 잘했네. 오.